아몰라홍. 아즈마 신이치로. 그는 자신의 할머니가 노환으로 숨을 거두자 죽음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1997년 3월 고베시 스마구 류가다이에서 길을 걷고 있던 야마시카 아야카에게 손 씻을 곳 없니? 라고 물어봅니다. 아야카에게 학교 안내를 받은 뒤 손을 씻고 나서는 답례를 하고 싶으니 이쪽을 봐줘 라고 말한 후 망치로 가격합니다. 피해자는 가까스로 도망쳤으나 중상으로 일주일 후에 사망하게 됩니다. 1997년 5월 아즈마는 자전거를 타고 범행 대상을 찾아다닙니다. 그는 자신의 친동생의 친구인 하세준을 발견합니다. 자신보다 어리고 작기 때문에 쉽게 범행을 벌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세준이 거북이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던 아즈마는 하세준에게 산 너머에 거북이가 있다. 같이 보러 가자 라고 유인하여 풀숲에서 운동화 끈을 사용하여 교살하고야 맙니다. 첫 번째 메시지. 며칠 뒤 고베시 스마구 도모가오카 중학교 정문 앞에 검은 비닐봉지 속에 하세준의 머리만 발견되고 피해자 입안에서 한 통의 쪽지가 발견되는데 쪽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둔한 경찰들이여, 나를 한번 저지해보시게. 나는 내 행동들이 즐거워서 견딜 수가 없어. 더러운 채소 같은 인간들에게 유혈의 심판을 생각해봐라.
이 사건이 터지고 일본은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각종 매스컴을 타게 되고 결국 뉴스에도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메시지. 사건이 일어나고 몇 주 뒤 고베 신문사에 편지 한 통이 도착합니다. 그 편지에는 붉은색 글씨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내가 텔레비전을 보았는데 아나운서가 내 이름을 잘못 읽어서 오니바라라고 하는 것을 들었어. 사람의 이름을 잘못 읽다니, 이건 나를 우롱하는 행위다. 내 본명을 말해라. 내 본명은 오니바라가 아니고 사카키바라다. 내가 존재한 순간부터 그 이름이 붙어 있었고 하고 싶었던 일도 제대로 정해져 있었다. 살인을 하고 싶을 때만큼은 일상의 증오에서 해방되어 마음의 편안을 얻을 수가 있었다. 다른 이의 고통만이 나의 고통을 누그러뜨릴 수 있는 것이다. 나는 나 자신의 존재에 대해 남다른 집착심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내 이름을 잘못 읽는다거나 내 존재가 더럽혀지는 일은 참을 수 없는 것이다. 현재 경찰의 움직임을 보면 어쩐지 속으로 귀찮아하는 느낌이 있는데 그걸 숨기고 얼버무리려 한다고 밖에는 보이지 않는다. 내 존재를 무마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겠지. 한 주 사이에 채소 3개를 부셔버리겠다.
그렇다. 그는 채소를 사람에 빗대어 말하고 있었다. 그가 신문사에 보낸 봉투에는 내 이름은 사카키바라 세이토, 밤하늘을 볼 때 생각하면 좋겠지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경찰은 오타쿠 기질이 있는 30, 40대로 가정하고 수사를 펼치게 됩니다. 하지만 방향을 잘못 잡은 수사를 하는 바람에 수사가 점점 길어지고 있었습니다. 경찰들이 자신을 전혀 짐작하지 못하는 모습에 더 신이 난 아즈마는 고베 신문사 앞으로 또다시 편지를 보냅니다. 30대 남성 무직, 학교 때 야구부에 소속, 아버지는 없음 등 여러 글을 남겼지만 결국 그는 자만심으로 보낸 편지 속 필체로 인해 발목을 잡히게 됩니다. 충격! 1997년 6월 스마 경찰서는 사건의 범인으로 28일 만에 아즈마를 체포합니다. 그런데 그는 20대, 30대, 40대도 아닌 15세에 불과했습니다. 처음에 아즈마는 범행을 부인했지만 경찰이 신문사에 보낸 편지를 보여주며 필적이 일치하다고 말하자 결국 그는 순수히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하지만 일본법상 형사처벌은 만 16세 이상만 가능했고 그는 만 15세였기 때문에 아즈마에게 형사처벌을 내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즈마는 사형에 해당하는 처벌을 면한 것입니다. 그는 1997년 10월 소년원에 수감되어 2005년 1월 소년원에서 8년 만에 수감 생활을 끝내고 사회로 나오게 됩니다. 아즈마의 어머니는 평생 아들과 함께 죄를 보상해 나아가고 싶다는 마음으로 살겠다고 토로하였으며 소년 A, 이 아이를 낳고 라는 책을 출판하여 돈을 모두 피해자 가족에게 보상금으로 지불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즈마는 32살이 되던 2015년 6월 자신의 범행을 수기로 써서 출판합니다. 수기 제목은 절가. 초판 10만 부가 팔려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피해자의 유족들은 출판 중지 및 회수를 요구했지만 그는 피해자 유족들의 요청을 무시한 채 3쇄까지 증쇄하였다고 합니다. 현재 아즈마와 가족들은 이름을 바꾸고 일본 모처에서 아무 일 없는 듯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체포가 되었을 때 아즈마가 했던 말.
이런 나의 행동들은 내가 생각했던 만족감보다 더욱 멋진 것이었다. 내가 다치지 않기 위하여 반격할 수 없는 인간을 대상으로 하였다. 피해자에게는 어떤 원한 및 감정도 없다.
과연 그는 범행에 대해서 반성을 한 번이라도 한 적은 있었을까?